박수 안 쳐? 연예인이 왔으면 쳐다봐야지. 이상하죠? 방송이 아닌 것 같죠? 카메라만 없으면. 원래 카메라도 다 치우려고 그랬는데, 네, 감독님도 쉬세요. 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제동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은 김제동의 톡투유지만 누가 주인공이다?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이게 만약 편성이 안 되면 우리 탓이 아니에요. 당신들 탓이에요. <laughs> 여기 오늘 돈 받고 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없죠? 그리고 저도 오늘 여기 아직 파일럿 프로그램이라 출연료를 받지 않았으니 돈 받고 팔려오고 밀려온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여러분들도 자유인으로 왔고 나도 자유인으로 왔으니 오늘 자유인 대 자유인으로 서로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고 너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 이야기하지 않고 아 너는 그렇게 사는구나, 아 나는 이랬는데 오케이, 그렇게 한번 서로 자유인 대 자유인으로 이야기하는 개입하지, 상대의 인생에 개입하지 않되 다만 필요하다면 언제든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이 JTBC 김제동의 톡투유 프로그램의 취지입니다. 대본 하나 없이 이렇게 청산 뉴스처럼 말을 할 수 있는 사회자가 국내에 몇 남지 않았습니다. <laughs> JTBC 김제동의 톡투유 걱정 말아요 그대의 마지막 사연은 화장실 급해요라는 사연으로 어서 이 방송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오신 분들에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토크 콘서트 맨날 말만 들었었는데 이제 이게 방송화 된 거잖아요. 이거를 실제로 느꼈다는 점에서 정말 너무 감격이었고 실제로 한번 여기 방청 오셨으면 좋겠어요. 모두 다. 목이 만약에 이게 정규가 된다면 김제동 톡투유 파이팅!
김제동 씨 정말 오늘 재밌었고요. 정말 말재주 좋은 줄은 아는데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김제동 씨 화이팅!
이렇게 김제동 씨가 직접 고민을 얘기해 주시고 이렇게 말씀을 나눠주시니까 더 의미 있고 더 즐거웠던 시간인 것 같아요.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 토크쇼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김제동 화이팅!
저는 원래 제동 아저씨 토크 콘서트 되게 많이 와보고 싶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서 신청하게 됐고 엄마랑 제동 아저씨 토크 콘서트 같이 보게 돼서 의미 있었어요.
자기 고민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편안하게 잘 이렇게 완벽한 그 해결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런 마음의 어떤 그 위안을 줄 수 있는 그런 말들을 잘 전달해 주시니까 예, 앞으로 쭉 잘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제동 아저씨 화이팅!
화이팅! <laughs>
<laughs>
요즘에 되게 이렇게 크게 웃었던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진짜 마음 놓고 실컷 웃다가 가는 것 같고 진짜 재밌었어요. 다른 사람들 고민도 듣고 하면서 그냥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도 하고 네, 많은 도움 된 것 같아요.
방송이라기보다는 그냥 동네 형 그리고 인생의 멘토와 같이 이렇게 대화를 할 수 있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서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결혼해요, 제동이 형.
진짜 잘생겼어요. <laughs> 김제동 화이팅!
김제동 화이팅!